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불교 얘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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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불교와 이제 민화의 만남. 예, 그러니까 내습되었다.
예, 예,
예, 그렇게 이제 창연한 우리 문화의 융합 과정이네요.
음, 맞습니다.
민화로서 이제 설명하는 거죠.
그렇죠. 예, 불화 속에 민화가 어떻게 접합해 들어갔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최근까지 불화와 민화를 같이 이렇게 공유하면서 그림을 그렸던 화승들, 이런 분들 좀 이제 제가 아는 나름대로 성함도 좀 넣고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이제 불가에서는 이제 법맥이라 그래요.
그렇죠, 맞습니다.
화맥도 존재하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화의 어떤 맥이죠. 예, 화맥을 짚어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 그렇죠. 예.
예. 불교와 뭐 유교 또 도교 또 망라해서, 예, 거기에 이루는 그 정점을 우리가 이제 아트에 두고 민화를 읽어나가는,
음, 그렇죠. 예, 예.
자, 그 여행을 시작할까요?
예, 그러죠. 예,
<laughs> 자, 민화가 불화에 끼친 영향 2. 예.
예, 예. 그 민속예술의 본질은 삶의 맥락과 실용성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미적 특질 가운데 하나인 용도는 쓰임에 필요로 하는 적합성의 목적을 갖추었을 때 표현되는 것으로 아름다움과 목적하는 것이 소용되는 미에 대한 본질은 이미 일찍부터 미의 영역으로 존재해 왔습니다. 민화 역시 쓰임에 필요로 하는 실용화로서 감상용 그림이 아니라 장소와 생활에 맞는 주제를 염두에 두고 그린 것으로 민화의 향유자들은 이러한 그림들을 그에 맞는 장소에 걸어두고 삶의 갖가지 소망을 그 속에서 찾고자 하였습니다.
자, 요거 말이 이제 아주 이제 좋은 논문에서 발췌됐거나 글맥이 좋은데요.
예, 음,
요걸 함축해 보면 인테리어 아니겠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 말을 이렇게 복잡하게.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렇죠. 근데 거꾸로 얘기하면 또 인테리어 격없이 소품 따위는 또 아니고, 예, 그게 좀 다른 거죠.
음, 그렇죠. 그 소품 정도의 차원은 넘어서는 거죠.
완전히 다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표현을 하자면 인테리어지만 내용적으로는 그 각각의 이념을 담은, 예, 그 목적이 있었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조금 난이도가 있네요.
그렇죠. 그 이념에 의해서 그 필요한 장소에 걸쳐두었던 그런 그 필요성에 의한 예술품이었다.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이렇게 봐야죠.
예, 그렇죠. 단순한 인테리어가 아니고, 예.
그렇죠. 맞습니다.
취향에 그치는 건 아니었다.
맞습니다.
예. 그걸 이제 우리가 쉽게 표현해 보고요. 자, 민화와 불화는 기능적 성격의 실용화이다.
예.
예, 이렇게 이제.
그림이라는 장르의 특성이 실제 쓰임새보다는 미적 체험을 통해 소멸된다는 점을 고려해 볼 때 기능적인 성격을 갖고 때와 장소에 맞게 공간을 장식하는 민화는 필요한 장소에 뚜렷한 목적으로 쓰이는 기능화라서 대체로 길상적인 내용의 밑그림이 정해져 있다는 점에서 본 그림을 사용하는 불화의 제작 과정과 많은 부분이 동일하다고 보겠습니다. 불화는 법당에 모신 불보살의 의미와 그들을 통해 구현하려는 세계를 구체적으로 표현하여 경전에 담긴 내용을 보다 알기 쉽게 전달하기 위한 표현의 조형 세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불화 그림 역시 감상용 그림이 아니라 신앙생활과 관련된 예배용의 실용화라고 보겠습니다.
자, 요것도 이제 지금 짚어볼게요. 불화에서는 이렇게 정의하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이제 그 생활을 하거나 단청을 하거나 또는 이제 그와 같은 불상조성을 장엄이라고 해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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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엄이라고 하고 이제 장엄을 위한 수단이거든요.
장엄한 미술 이렇게 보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를 얘기하면 요새 말로 얘기하면 예, 어프로치 하거나 또는 뭐라 그러죠? 그거를 이렇게 업세트한다, 좀 더 업그레이드 한다, 뭐 이런 개념으로 이제 쉽게 표현해 버리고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나 예, 생활 속에서의 미적 체험에서 예, 여기서 추구하는 것은 기능화가 들어가 있다는 거죠. 목적적 기능이. 그죠?
맞습니다. 그래서 민화나 불화는 역시 목적에 의해서 뭐 목적은 다소 좀 서로 다르죠.
네. 네.
뭐 민화에서는 길상적인 축복의 이런 복을 받기 위한 미술품이고요.
네.
불화는 이제 그 예배의 경전으로서 쓰여지는 그런 쓰임새의 실용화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맥락은 같지만 용도는 서로 달라, 조금 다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철저하게, 다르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쪽은 철저하게 이제 그 종교적, 예, 예, 그 활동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예, 장엄미를 전제를 했지만 생활 곳곳에 예를 들면 안방하고 건너방이 다르고, 예, 그 툇마루하고 봉창이 다르고, 그 걸개나 그림 내용이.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민화에서도 즉 어해도 같은 경우에 그 등용문 같은 경우에는 뭐 과거 시험을 보거나 출세를 하기 위한 그 바람에 그림 일종으로서 등용이란 폭포를 그 잉어가 뛰어올랐을 때 이제 어변성령된다.
그렇습니다. 네.
즉, 용이 될 수 있다.
그렇죠.
이제 그런 뜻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또 잉어가 두 마리가 다정하게 노니는 그림이었다 그러면 이건 이어도다 말이에요. 그 이어도는 최고의 금슬 좋은 부부를 뜻하고 다산을 상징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건 그 시험 공부를 하는 방에다가 이어도를 걸어놓으면 그건 맞지가 않죠.
그렇습니다.
또 이제 삼해도가 있는데 삼해도는 세 가지의 여유를 말하거든요.
<laughs> 네. 네.
그 중국 그 뭐 항하 어디가의 농부가
음.
유명한 학자가 이제 마침 마을로 이제 이사를 오니까 찾아갔습니다. 가서 선생님, 저는 열심히 공부를 하고 싶은데 도저히 시간이 없어서 못하겠습니다.
네.
그랬더니 세 가지의 여유만 있으면 된다. 그 첫 번째가 밤에는 농사를 질 수가 없다.
음. 음.
또 여름에 장마가 지거나 비가 오면 농사를 질 수 없다.
음.
또 한겨울에는 농사를 질 수 없다. 그래서 그 공부를 할 시간이 없다는 것은 핑계에 불과하다.
음.
이제 이런 뜻이었거든요. 근데 이런 그림을 그 또 신혼방에다 걸어놓으면 그게 맞지가 않는 거겠죠.
음.
그게. 그러니까 그게 곳곳의 용도에 따라서 똑같은 그 물고기 어해도라도 그 필요한 장소에 걸어줘야 된다 그런 거죠.
그렇죠. 음. 그렇죠. 아주 좋은 해석을 해주셨어요.
맞습니다.
이만큼 재미있는 이야기가, 예, 결마다 다르다.
그렇죠. 맞습니다. 다르죠. 맞습니다.
예, 품격 좀 높일까요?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자, 민화와 불화는 목적에 따라 대체로 밑그림을 활용한 그림이다. 조금 전문적인 이야기로 들어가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처럼 민화와 불화는 목적에 따라 정해진 밑그림을 활용해 그림을 그려 필요한 장소에 걸어두고 초복 벽사를 기원하거나 경전의 의미, 목적과 기능을 갖춘 것으로 특히 죽음을 다루는 명부전의 지장탱화, 시양도 탱화, 삼신강의 칠성탱화, 산신도, 독성도 등은 민간에서 소망하는 벽사 기복의 삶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 이들 그림의 민화의 형태로 변형 발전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
뿐만 아니라 벽화 등 법당의 불화에도 민화적 요소나 민화풍의 불화가 등장하고 있어 조선 후기에는 양자 간의 상호 교류도 활발한 듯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네, 좋습니다. 요거는 조금 문장이 이제 뒤에 잘린 것 같은데, 깊게 나가는 것을 자른 것 같아요.
예, 예. 예, 좀 뒤에 하고 좀 이게 잘랐습니다.
그죠? 예, 예, 예.
너무 문장이 길어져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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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문맥이 제가 말하는 이제 밑그림은 이게, 예, 대부분 이게 전승대 내려와 가지고, 이제 밑그림 그리고 밑그림, 이게 그래서 이제 여기 창작 민화, 예, 요 문제를 지금 화두로 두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요 문제를 걸라고 내가 이렇게 보니까 문장이 없네요.
예. 문장이 그 뒤에 내려가 있습니다.
<laughs> 예, 문장이 잘린 것 같아요. 어떻든 간에 의도는 그게 아닌데, 예, 의도는 그게 아닌데.
예. 그렇죠. 예. 그 뒤에 이제 문맥이 뒤에 가서 좀 붙어 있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불심과 민중의식이 반영된 불화와 민화.
예.
예, 좋습니다.
조금 전에 얘기하신 문맥이 잘린 듯한 것이 여기에 연결되어 있겠는데요.
예, 예, 예. 네.
물론 민화에 수용된 불교적 요소는 주술적 성격이 강하여 불교의 사상과 교리가 반영된 정통 불화와는 차원을 달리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불화는 무엇보다도 그리는 이의 불신과 정성이 중요하며 민화는 민중의식이 반영된 자유분방한 대중문화의 의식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 치밀한 기법에서부터 호방한 표현 방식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민화와 불화는 그림의 내용 그리고 표현 기법에서 공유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불화의 민화의 소재와 기법들이 차용된 것은 여러 길상적인 소재를 그린 민화의 요소들을 도입함으로써 친근하고 이해하기 쉬운 시각 이미지로 복을 구하는 대중의 염원에 호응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민화의 길상적인 모티브들은 각 불화의 의미를 강조하는 기능도 하였을 것으로 이처럼 불화의 민화적 요소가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었던 것은 민화와 불화 제작자들이 서로 간에 밑그림을 공유하였거나 혹은 불화 제작자들이 민화 제작도 하였기 때문일 것으로 보이겠습니다.
예. 잠깐요.
예.
자, 준비하시고 액션.
예, 자, 고려불화는 불교국이었던 고려의 지원 사업이었다. 자, 좋습니다.
예. 고려 시대처럼 국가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정리되었던 그 고려의 불화의 경우는 사찰 예배용이라기보다 왕실이나 귀족의 원단과 같은 극히 제한된 공간에서 특정 사람들을 위해 봉안한 것으로 보이며 불화에서 볼 수 있는 동일 도상의 유사성 그리고 같은 주제만을 강조하는 경향이나 표현 기법의 동질성은 발원자 계층에 주문된 제작 목적에서 비롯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불화는 궁중 화원이 그린 사례도 있지만 현재 전해지는 불화는 대체로 불화를 그리는 화승들에 의해 제작되었으며 불화를 그린 화기란에는 이들 중 가장 우두머리를 주로 금어, 용면, 편수 등으로 명칭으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불화에 기재된 화기란을 통해 불화의 제작자가 화승이라는 것이 알려져 있으나 불화를 그리는 것이 그들의 성향을 드러내거나 개개인이 부각되지 않는 점으로 보아서 민화 제작자들의 이름을 드러내지 않는 점과 공통되는 부분이 있겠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떻든 이제 요게 이제 조금 우리가 현재 아티스트들이 또는 이제 우리 소장자들이 선호하는 작가 중심의 것이 아니라 어떤 기능과 기능의 어떤 목적에 만나는 그런 것이었다라는 성격 규명인데, 제가 이제 그 초기에 민화 쪽 공부를 할 때 아주 오래된 얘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음,
우리를 비백이라고 칭한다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비백이라고, 예, 민화를,
비백 여백을 말하는 건가요? 비백?
아니요, 비백, 이렇게 천알비자를 써서, 예, 백정백자 쓰고, 예, 비백이라고 이제 이름 지어졌다.
아,
이름이 없어서, 예, 그렇게 이제, 아니, 민화 화가 자체를, 예, 그렇게 했는데, 여기에 보면은 제가 좀 이쪽을 아니까, 금호는 이제 탱화, 그 다음에 예, 단청, 개금 세 가지를 다 하시는 분은 이제 금호의 경지에 이르렀다, 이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서민들을 칭하는 거죠. 테마, 단청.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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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그 두 성격으로 보면 어떻게 역설적으로 그 예술적 혼은 깊으셨던 거 아닌가 이렇게 싶어요.
뭐, 그 민화나 불화 쪽의 그 화승들이나 또 민화가들 역시 그 예술적 혼은 짙게 다 깃들어 있었죠.
네. 그렇죠. 깃들어 있었죠.
있었죠. 예.
지금처럼 자본주의적 사고라고 이제 취급되진 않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오늘날 바라보는 거 아니겠어요?
예, 요즘 시각으로 말하면은 이제 전업화가들 그런 기준으로 보면 되겠고요.
그렇죠. 그렇게, 그렇죠.
어, 예, 성격적으로 또 요즘 말로 또 팝아트 쪽 뭐 이런 쪽의 개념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성격적으로. 예. 그렇죠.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가 석굴암 같은 경우 보면 뭐 김부식이, 저, 누구, 김대성이죠.
그렇죠, 김대성.
예.
예.
설화에 의하면 세 번 태어났다 그래요.
맞습니다. 예.
예, 그렇죠. <laughs> 그 자체가 존재가 있지만 우리가 대부분 김대성 씨의 혼보다는 석굴암 자체에 압도되잖아요.
거기에 압도되죠.
예, 그냥 그 자체의 예술성에.
또 에밀레종 같은 경우는
그렇죠.
요만한 울음, 종소리를 내기 위해서 자기의 아들을 그 쇳물 속에 같이 녹였다 그런 얘기도 있죠.
음,
그래서 이게 혼이 들어가지 않으면은 예술품은 만들어질 수가 없죠.
음, 음.
맞습니다.
네, 그러한 어떤, 그러니까 지금 성격 규명을 그렇게 하셨네요. 하여튼 불교든 우리 민화든 그 맥은 같이 이루어지고 있다. 아까 좋은 말씀이에요.
맞습니다.
전업작가다.
그렇죠. 예. 그 당시로서는 전업 작가들이죠.
예, 예.
화승들도 불화를 그리는 전업이었고 민화가들은 또 민중들을 위한 그런 전업 화가였죠.
좋습니다. 이렇게 규명하니까 좀 빨리 오네요.
그 과거 그렇죠. 그래서 과거 고려 시대까지만 해도 국가 지원 사업이었고 사대부들이 많은 막강한 지원을 해줬던 그 관계로 그림들이 꽤 공들여져 있는 좋은 그림들이 많이 나왔죠.
네. 음, 음. 그렇죠. 막 예를 들면 그 안평이 안견을 거의 뭐
그렇죠. 그 안평대군의 그, 적극적인 그림 지원을 막 했죠.
그림들을, 예.
예.
그렇죠. 그럼으로써 자꾸, 아, 그러네요. 또 뭐 역시 그 유럽도 그 뭡니까? 교황이 다 시킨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다 궁정 화가들이죠.
그렇죠.
그들이나 우리들이나
맥락은?
과거엔 다 궁중 화가들이어서 거기서 살아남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이제 우리처럼 이제 서민 민화가들로 떠돌이 화가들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장승업처럼.
그렇죠. <laughs>
<laughs> 멋지잖아요.
맞습니다.
<laughs> 자, 들어갈까요?
예.
자, 조선의 숭유억불 정책에 의해 불교는 서민 종교가 되었다. 야, 얘 좀 전한 중요한 성격 규명이네요.
예. 고려 시대하고는 조금 이제 이게 다른 각으로 지나가게 되는데요.
네.
그 왕족과 귀족의 적극적인 후원이 이루어졌던 고려 시대와는 달리 조선 시대는 유교를 중심 사상으로 발전시켜 나갔으며 조선시대 유교 문화는 고대 토속신앙과 도고의 결합 문화로 지배계층에게는 형이상학적으로서 이상적인 현실을 실현하는 것이었으며 서민들에게는 현실적으로 기복적인 것과 길상적인 문화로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유교 문화의 강화 정책에 따라 숭유억불 정책에 시달렸던 조선의 불교계는 현실적으로 가능한 선택은 일반 서민들의 포교였으며 국가의 후원은 일부에 그쳤고 사대부들은 대부분 성리학을 존중했기에 결국은 서민들이 사찰을 유지하는 기반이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고려 불화를 귀족 종교로 본다면은 조선 불화는 서민 종교, 조선의 불교는 서민 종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게 좀 이제 고려 시대하고 좀 달라졌죠.
자, 예. 귀족미하고 서민미. 이거 둘 다 그 미의 극치라고 볼 수 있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예.
우열을 가릴 수가 없는 거 아니겠어요?
뭐, 그렇죠.
예. 성격 규명이 이렇게 이제 서민 종교라는 말이 귀족 예술하고 이제 대칭이 되면서, 예, 그렇게 우리가,
대칭이 됐죠. 그 고려 시대만 해도 이게 고려 불교국이었으니까 국가 지원 정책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조선에 와서는 유교를 받아들이면서 불교를 좀 탄압한 거죠.
그렇습니다.
이게 그 사찰들이 많이 시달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사람들이 사찰을 운영할 수 있는 방법은 서민들을 포섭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예. 네, 좋습니다. 자, 서민의 회화인 민화는 조선 후기에 자연스럽게 불화 속으로 스며들었다. 야, 그러네요.
예, 그렇죠.
예.
조선 후기로 갈수록 불화에서 민화를 수용한 양상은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사찰 벽화의 불교적인 내용 대신 용과 호랑이가 등장하고 불화의 여러 가지 민화의 표현이 그려지며 산신도처럼 애초에 민간에서 건너온 불화는 민화적인 요소가 강하게 나타납니다. 특히 민화 표현이 증가하는 현상은 신도들의 계층의 중심이 되는 서민들의 취향에 의해 벽사적인 내용이나 길상적인 내용, 다산, 부경화 등의 민화 그림들이 적극적으로 수용되었으며 서민들의 기복 사상과 취향에 어울리는 서민의 회화인 민화가 불교 미술 속으로 자연스럽게 스며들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당시에 불화 속에 민화가 나타나는 현상은 사찰 경제에도 상당한 도움이 되었다고 보겠습니다. <laughs>
근본적으로 그렇습니다. 그 불교의 교주이신 그 석가모니 부처님의 세계는 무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기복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불교는 굉장히 좀 고차원적인 종교라 무미건조합니다.
맞습니다.
예. 근데 그거 너무 어려우니까 이제 관음사상이 나왔는데, 그 아미타 존하고 요 세 개 중간에 관음사상이 나왔는데, 그것도 어려워요.
맞습니다.
예, 그것도 어려워요.
그게 이제 일반 이제 기층민들을 상대로 포교를 하려고 그러면은 그 어려운 그 불교적 교리나 불화 그림을 가지고는 포교가 잘 안 되죠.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그 일반 기층민들이 즐기던 그런 일반 민화들을 불화 속에 이제 도입하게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잉태, 예, 수태, 이제 자손으로 벌, 그다음에 이제 등극, 예, 등재 이럴 때, 아, 내일 모레 내 아들이 대학에 들어가요 못 들어가, 이게 지금 난리인데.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지. 예. 등급, 등재 뭐 이런. 그렇죠. 그렇지.
<laughs> 예, 예.
현실적인 게 앞에 있는데요. <laughs>
그 이제 그런 갯바위 신화처럼 이야기를 내습하였다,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좀 재밌네요.
맞습니다. 예. 그,
그러니까 조선시대의 불교 미술을 살펴보면 민화도 볼 수 있다.
그렇죠. 이게 고려 시대까지만 해도 숭고한 종교의 그 생태로 존재해 오던 것이 그 조선으로 돌아오면서 이제 점차적으로 그 일반 서민들을 포섭하면서 거기에 알맞는 그런 이제 좀 쉬운, 쉽게 말하면 좀 쉬운 그 미술로 좀 바뀌어가고 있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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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불교 미술이 민화로 급진전돼서 이렇게 여러 가지 확산되는 것도 있었지만, 거꾸로 불교 미술에 민화가 내습됐다, 이렇게 보는 이제 역전현상도 생겼다 이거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 뭐, 그렇죠.
그죠?
그래서 좀 이제 다음 또 얘기가 되겠지만 사실 그 본인도 그 70년대에 그 불화 그림들을 좀 상당히 좀 그린 적이 있어요.
네. 아, 그러셔야 될 거예요.
예.
아마 그러셔야 그림이 이제 깊어지죠.
근데 그렇죠. 그래서 칠성탱화나 뭐 이런 거를 주로 좀 그렸었는데 그 불심이 적어서 그런지 너무 많은 시간이 걸려서 그 그리기가 너무 지루하더라고요.
예. 아, 그러셨군요. 네. 음,
그래서 그 나중에는 그 밑그림만 떠줬어요.
음, 음,
나중에 내가 채색을 못 해주겠다 그랬더니 그럼 밑그림만 좀 해달라. 그래서 나머지는 또 뭐 이제 사찰로 가서 화승들이 치료를 했거나 이랬겠죠.
음. 아, 그러셨구나.
<laughs> 예, 그런 경험이 제가 좀 70년대 초반에 좀 있습니다.
<laughs> 네, 아니, 탱화, 저 불교 미술 보면은 어떻게 보면 반복 수업이 너무 많아요.
<laughs> 그렇죠. 맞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laughs> 오늘날 제가 이제 그림책으로 남아있는
<laughs> 예, 그렇죠. 내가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이 그림은 이 그림이고, 예, 하지 마셔야 됩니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린 것은 기본적인 예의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자, 들어갈까요? 19세기 후반 불화 속에는 민화가 당당히 등장한다.
예.
예.
조금 전까지는 이제 좀 뭐 부분적으로 뭐 이게 조금씩 습합되던 것이 이제 19세기 불화를 보면은 이전 시기에 비해 민화적 표현들이 대폭 수용되는 현상이 짙어집니다.
네. 네. 음,
속세에서 인기가 높았던 산신도, 독성도, 칠성 등을 모신 삼신각이나 사찰 안에 건립되고 불화의 현황도와 같이 자유롭고 해학적인 조형이 나타나며 민화의 주제와 표현이 불화에 당당히 등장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이러한 상황은 당시 불교계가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고 자연히 승려의 인구가 감소하였으며 승려들은 탁발과 전지개간만으로는 생활이 어려워지자 민가로 내려와 품팔이까지 주저하지 않았으며 이러한 사찰의 어려움을 타개하기 위한 사찰의 중심이 되는 대중들의 소망과 취향을 외면할 수 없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아, 그 이제 전업 작가가 아르바이트 했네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이제 드디어 이제 불교 미술까지도 이제 전업화가들이 들어가서 그리게 되는 거죠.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나 가난은 예술의 꽃이긴 하지만 생존하고 볼 일 아니겠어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결과적으로는 훌륭한 작품들이 많이 나왔네요.
맞습니다. 어우, 많이 나왔죠. 예.
예, 그 과정을 통해서.
그렇죠. 예.
예. 근데 우리가 보고 있는 관점은 뭐냐면 불교와 그 민화가 만나고 있고 융합하고 있고 그 하나의 돌연변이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우리가 지금 목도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음, 그렇죠. 맞습니다.
오늘을 정확히 봐야죠. 예, 이 과정의 뿌리가, 예,
그렇죠. 뭐 DNA상에도 그렇지만 조상이 없으면 우리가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뿌리가 없으면 우리가 존재할 수가 없죠.
예,
그 마찬가지로 미술도 우리 과거의 미술이 극치를 다루고 뭐 하면서 뭐 아름답던지 혹은 격이 높다거나 낮거나 하더라도 그건 과거의 우리 뿌리이기 때문에 외면할 수는 없죠.
그렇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자, 20세기 화승이나 민화가들은 서로 경계를 넘나들며 작업을 하였다. 야, 좋습니다.
예. 그 20세기 전반에는 화승이 민화를 그리고 민화를 그리는 화가들이 불화를 그리면서 서로의 경계를 넘나들며 교류하는 양상을 보입니다. 어, 송현 김달기 씨는 20세기 전반에 해인사 주변 경남 일대의 사찰에서 불화를 제작하던 화승으로서 산수화, 화조와 어해도 등 민화를 그렸으며 금강사의 화승 월주 원동문은 금강산도 그림으로 유명하고 단천장이었던 만봉 이치호는 모란도를 잘 그렸으며 우석 김기창 역시 나비화가로 활동했으며 젊은 시절에 딱지본에 그린 사파 심청전 등 풍속 그림 등이 후손들에 의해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그의 제자 청석 이재창은 1970년대 나비화가로 활동하였으며 현재 충남 천안시에 있는 금강사에서 나비 그림과 선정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19세기 후반에 접어들면서 사찰의 건축공사도 승려들에 의해 독점되어 왔던 분야이었지만 점차로 민간 장인들이 사찰 경영에 관여하게 되었으며 포벽을 비롯한 벽화의 민화의 주제가 등장하는 것도 당연한 일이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여기 저 만봉스님은 제가 잘 알고요.
그 만봉 스님은 우리가 같은 회원이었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아시겠네.
네. 그렇죠. 잘 알죠.
<laughs> 예.
한때 박수학이나 저보고 자기 문화로 들어와라.
음,
그러면 인간문화재 영향을 받으니까 국가의 지원을 받고 할 수 있다 그러는데 박수학 씨나 나나 사실은 들어가질 않았죠.
음, 음.
그 뒤로 이제 박정자 씨가 그 밑으로 들어간 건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 아드님도 가끔 길에서 뵙는데 건강하실지 모르겠네.
아, 그래요? 저는 이제 그분 생전에만 뭐 여러 번 모임에서도 뵙고 같이 또 전시도 하고 그랬었는데요.
그렇죠. 네.
돌아가신 이후로는 이제 못 뵀죠.
그러니까요. 아, 술 잘 드세요.
그러시죠.
우리 알코올 주사파 멤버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만봉 스님도 물론 마찬가지인데 70년대 초에 나비 그림으로 민화를 많이 그려냈던 분이 이제 청석 이재창 선생이거든요.
<laughs> 음, 그러니까요. 예.
그분의 스승이 또 나비 화가로 유명했던 우석 김기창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분이 뭐 조선의 남나비라고 그러면 조선 후기에 우석 김기창이었다.
음,
그래서 김나비라고 불렸다 이렇게 할 정도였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그분한테 이재창 씨가 이제 나비 그림을 배웠었고요.
음, 음,
또 김기창의 후원으로 이당 선생한테도 가서 그림을 좀 배워라 해서 이재창 선생이 이당 문화에도 잠깐 갔었다고 해요.
음,
근데 이분들하고 저하고 직접적 혹은 간접적으로 이 아는 사람들이고 같은 활동 무대에 있던 사람들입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아니, 거꾸로 얘기할, 아, 우리 응? 몽 선생님도 불화화가이기도 해요.
잠깐 했었죠.
<laughs> 이렇게 뭐, 예, 예.
<laughs> 근데 저는 불심이 없어가지고 그림이 안 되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러니까 어떻든 그렇다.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불화를 좀 많이는 안 그렸어도 그려봤다.
그렇죠. 예.
예, 그런 얘기죠.
자, 여기 뭐 가까운 지인들이 나오고 돌아가신 분들 얘기 나오니까 그러니까 <laughs> 19세기, 20세기.
요건 이제 우리하고 같은 시대가 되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laughs>
소재를 가지고 제가 글을 쓰면서 특히 이제 이재창의 선생을 제가 발견을 해놨어요.
음, 그렇죠.
그러면서 굉장히 사실 기뻤습니다.
음,
이재창 씨만 알고 있었는데 사실 그분하고 대화를 하면서 그 선생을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여러 그 갈래의 정보를 수집하면서 이분 스승이 이제 김나비다 무슨 나비다 이렇게까지 알려준 유명한 화가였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주 대단한 발견을 했습니다.
재미있는 이야기죠?
<laughs>
예. 고후의 아버지를 찾으셨네.
그렇죠. 맞습니다. <laughs> 예, 예.
자, 끝맺음 해주실까요?
어, 지금까지 얘기를 토대로 보면요. 19세기 말부터 20세기 전반에 걸쳐 탱화와 사찰, 벽화의 민화가 등장했다는 사실은 단순한 불화의 경계를 넘어서 민화 연구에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은 물론 그동안 막연하게 추정했던 민화의 유행 시기를 알려주는 중요한 단서가 된다고 보겠습니다. 단순한 민화 소재의 수용을 넘어서 대중의 현실적인 취향을 불화에 적극 수용한 것은 당시 민화의 거센 유행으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대체적으로 그 민화의 파라다이스 유행 시기는 19세기에서 20세기였거든요.
음,
뭐 그 전에 17세기, 18세기도 뭐 점차적으로 이렇게 유행을 해왔지만 모든 그 기층민들까지 다 함께 즐겼던 시기는 19세기, 20세기죠. 근데 불화 속에 민화가 접합된 부분도 19세기, 20세기에 가장 많이 드러났어요.
음.
그래서 그때 그 민화가 유행하면서 불화 속에도 자연스럽게 녹아들지 않았을까. 그래서 요번에 아주 이렇게 막연하게 도교, 유교, 불화, 뭐 무교 이렇게 추정했던 것이 사실 그 이론적으로 학문적으로 많이 <laughs> 공부하게 됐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